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로 십억을 만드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이고요. 두 번째는 조급함, 그리고 세 번째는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들은 갖지 못하는 그런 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TQQQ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가고 있잖아요. 또 지금처럼 이런 하락장에 이런저런 부정적인 말들 속에서 계속 TQQQ 주식을 보유하는 거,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하는 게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부를 하면 그 두려움은 사라지죠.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더 기회라는 걸 알게 되고요. 그리고 아무리 이게 뭐 몇십 배의 수익을 내는 그런 TQQQ라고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한 십 년 이상 넘어갔을 때 그게 이제 몇십 배의 수익을 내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이런 주식을 매수할 때요, 타이밍을 볼 줄 아는 분들 계시다면 같은 값이라면 그분들은 싸게 사는 그런 타이밍을 잘 맞춰서 수익률이 더 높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믿는다면 나중에는 결국 비슷해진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 시간을 조금 더 들여서 가져가게 되면 나중에는 그 도달하는 금액은 비슷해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자전거 타는 법을 배웠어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가다가 이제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죠. 당연히 뭐 비탈길에서 이게 어떤 브레이크 조절을 잘 못한다거나 그래서요. 그래서 넘어지면 이제 무릎이 깨져서 뭐 피가 나기도 하고 뭐 피는 안 나지만 아프기도 하고, 그렇게 몇 번 넘어지다 보면요, 아, 이럴 때는 이렇게 속도 조절을 하고 또 이렇게 힘을 주고 이렇게 페달을 밟으면 되겠구나라는 걸 익히게 되면서 나중에 넘어지지 않고 잘 달릴 수가 있죠. 걸어갈 때는 그런 넘어질 그런 위험성이 별로 없어요. 물론 걸어가다가도 넘어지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자전거를 타게 되면 또 잘 못하던 걸 새롭게 배우게 되면 넘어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두려움이나 조급함, 남과 비교하는 그런 마음만 내가 버리고 내가 이걸 잘 탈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배워보겠다, 이런 분들은요, 뭐 자전거 탈 수 있죠. 저는 그 자전거를 잘 타게 되면서요, 이제 아빠가 어릴 때 돈 천 원을 주세요. 그럼 막걸리 사오라고 시키셨어요. 그러면 동네 이제 할머니가 파시는 그런 막걸리 집에 가서 막걸리도 사다 드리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아프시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어른들이 심부름을 시키면 나중에요, 나중에요, 이따가 이런 소리 안 해요. 저는 좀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얼른 자전거 타고 저기 동네에 가서 약도 사다 드리고 이렇게 썼죠. 제가 만약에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자전거를 배우지 못했다면 걸어가거나 막 뛰어가거나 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심부름 하기도 싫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자전거라는 도구를 통해서 아빠 심부름, 할머니 심부름, 엄마 심부름도 그렇게 잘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락장에 티큐큐큐를 계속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그런 두려움이나 조급함, 그리고 남과 비교하는 마음만 없앨 수 있다면 저는 각자 목표로 하시는 그런 금액에 도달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항상 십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 어떤 큰 금액의 대표 주자로 십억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각자 원하시는 목표가 있겠죠. 제가 카네기 명언집에요, 또 좋은 내용 말씀드릴게요. 성공한 사람들은 꿈을 이루는 것이 곧 삶의 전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이라는 단어 대신 어떻게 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비전을 현실로 창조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만약이라는 거는 어떤 뉘앙스냐면 머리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 만약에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건데, 만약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건데, 약간 머리로 생각하는 개념이죠. 그런데 어떻게를 생각할 줄 아는 분들은 일단 행동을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죠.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방법을 자꾸 생각하고 그걸 실천을 이제 하는 분들이죠. 당연히 성공하는 분들은 머리로 생각하는 분들이 아니에요. 몸으로, 발로 실천하는 분들입니다. 그럼 저희 동행자님들 오늘 또 금요일이에요. 또 주말 동안 잘 쉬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